오 위 유금필. 유금필은 고려를 건국한 태조 왕건이 가장 아끼고 의지했던 장수임과 동시에 후백제의 견훤이 가장 두려워하며 경계대상 일 호로 삼았던 장수입니다. 사실 왕건이 견훤에 비해 군사적 역량이 부족했음에도 불구하고 후삼국을 통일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유금필이라는 명장을 가졌기 때문이었죠. 유금필은 왕건이 위기를 맞을 때마다 그를 구출해준 보디가드였습니다. 구백이십오 년 유금필은 왕건이 견훤에게 밀리고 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후백제의 영토를 약 이백 킬로미터나 뚫고 달려가 왕건을 구해주었고요. 구백이십팔 년에는 견훤에게 이연패를 당하고 도망치고 있던 왕건을 구출해주기도 합니다. 그때 왕건은 이미 만 명 이상의 병력을 잃고 주변의 호족들에게 배신까지 당한 상태였는데요. 유금필이 왕건을 발견했을 당시 왕건은 일반 백성의 옷을 입고 머리까지 풀어헤친 상태로 처절하게 도망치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금필은 후백제와의 굵직한 싸움마다 구원투수의 역할도 톡톡히 해주는데요. 고려와 후백제의 운명을 건 한판 승부였던 고창 전투에서는 후백제에 비해 절반도 채 되지 않는 병력을 이끌고 맨 앞에서 직접 돌격을 했습니다. 지금으로 따지면 사단장이 맨 앞에서 돌격을 한 거죠. 결국 고창 전투는 유금필을 믿고 다같이 돌격한 고려군의 승리로 끝났고요. 후백제는 무려 팔천 명의 전사자를 내며 무너져 내렸습니다. 고창 전투로 유금필은 일약 고려군의 영웅으로 떠올랐죠. 그런데 유금필에게 갑자기 유배형이 내려졌습니다. 유금필이 유배를 가게 된 곳은 서해에 위치한 곡도라는 섬이었는데요. 그의 급성장을 견제하려는 호족들로부터 모함을 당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유금필은 하마터면 역사 속으로 잊혀질 뻔했죠. 하지만 바로 그때 갑자기 후백제의 수군이 쳐들어와 고려 수군의 배들을 모두 격침시키고는 개경의 앞바다까지 장악해버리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대로는 고려의 해상무역이 꼼짝없이 봉쇄당할 위기였죠. 그런데 유금필이 유배지인 곡도에서 해안가의 사람들과 선박들을 긁어모아 군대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명장 유금필이 군대를 모은다는 소식은 서해안의 고을들과 해적들에게까지 퍼졌고, 그 소식을 들은 자들이 구름처럼 몰려들어 유금필은 순식간에 고려 최초의 의병장이 되었죠. 그리고 유금필은 결국 그 급조한 군대를 지휘해서 후백제의 정예 수군을 격파해버리는 믿을 수 없는 승리를 거둡니다. 이 소식에 감탄한 태조 왕건은 다시 유금필을 불러들여 대장군에 임명했고요. 유금필은 대장군이 되자마자 쉴 틈도 없이 후백제에게 공격받는 신라를 구원하러 떠납니다. 근데 유금필이 신라를 구원하기 위해 데려간 숫자가 고작 기병 팔십 명이었다고 하는데요. 그는 그 팔십 명의 군사들을 귀신 부리듯 하며 승리를 거뒀고, 그 과정에서 후백제군의 지휘관을 둘씩이나 사로잡습니다. 이렇듯 지금까지의 내용을 종합해봤을 때 만약 유금필이 없었다면 왕건은 진작 견훤에게 잡혀서 죽었거나 그의 신하가 되었을 수도 있었겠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그의 활약은 전설적인 것이었습니다.
한편 유금필을 지극히 아꼈던 왕건은 죽기 직전에 유금필의 자손이 죄를 짓더라도 상관하지 말고 등용하라는 말을 유언으로 남겼다고 하고요. 실제로 유금필의 자손들은 죄를 짓고도 수차례나 등용되어 벼슬길에 오릅니다. 이렇게 태조 왕건의 구원투수이자 사 번 타자였던 유금필은 총점 이십일 점으로 한국사 명장순위 오 위에 랭크되었습니다. 사 위 강감찬. 구백이십육 년 거란은 특유의 엄청난 기동력과 전투력으로 발해를 공격해 무너뜨리고 일약 동북아의 패자로 올라섭니다. 고구려의 정통성을 이은 군사강국 발해가 순식간에 무너져버린 이 사건은 당시 사람들에게 엄청난 충격을 주었죠. 이후 거란은 전성기를 맞이하며 수십만의 군대를 항시 유지할 정도로 더욱 강력해지고 업그레이드가 되었고요. 사실상 유목민 기병 한 명이 농경민족 보병 열 명을 능가한다는 말도 있기 때문에 그들의 파워는 실로 무시무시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하필 그들은 그 무시무시한 칼날을 고려로 돌렸죠. 하지만 고려에는 명장 강감찬이 버티고 있었는데요. 그는 제삼 차 고려 거란전쟁의 총지휘를 맡아 거란군을 마치 손바닥 위에서 가지고 놀듯하며 그들에게 악몽을 선사해 주었습니다. 강감찬은 첫 전투인 흥화진 전투에서부터 아주 복잡한 작전을 성공시켰는데요. 거란군 주력 부대를 유인해 목표 지점으로 정확히 끌고 온 다음 둑을 터뜨려 수공을 펼치는 동시에 매복시켜두었던 군사들로 하여금 사방에서 호위 공격을 퍼붓도록 했죠. 이 기가 막힌 공격으로 거란군 주력 부대는 전멸에 가까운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이후 멘탈이 나간 거란군은 수도인 개경을 향해 곧장 치고 내려왔는데요. 강감찬은 아주 침착하게 휘하의 장수들인 강민첨, 김종현 등을 시켜서 거란군의 후미를 계속 타격하며 보급로까지 끊어버리죠. 결국 거란군은 강감찬의 집요한 괴롭힘에 견디다 못해 말머리를 돌렸고요. 거란 땅으로 돌아가던 중 드디어 죽음의 땅 귀주에 발을 들여놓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강감찬이 전국에서 모아 만든 이십만의 군사들이었죠. 거란군은 많게 잡아도 약 팔만 명 정도였습니다. 물론 그들은 강력한 유목민 기병이었기에 결코 수가 적다고 얕볼 수 있는 상대는 아니었죠. 그래서 고려군과 거란군은 한참이나 서로 팽팽하게 대치하며 결판을 내지 못했습니다. 이대로는 어느 쪽이 이길지 알 수가 없었죠. 하지만 강감찬은 이미 치밀한 작전을 준비해둔 상태였고 곧 거란군의 후방에 고려의 일만 기병대가 나타납니다. 그리고 그들은 주저없이 거란군의 진영으로 쇄도했고요. 거란군은 그대로 무너져 처참하게 패배하고 말았죠. 이것은 마치 서양에서 망치와 모루 전술이라고 부르는 전술과도 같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전투에서 살아돌아간 거란군은 불과 수천 명에 지나지 않았다고 하고요. 이렇게 강감찬의 완벽한 전쟁 운영으로 큰 피해 없이 전쟁을 마친 고려는 이후 동북아시아의 강자로 떠올라 약 이백여 년간 평화를 누렸고요. 주변국 백성들이 앞다투어 귀순을 하고 송나라와 대등한 관계에서 외교를 하는 등 황금기를 구가합니다. 이렇듯 거란이라는 강력한 적을 상대로 결전을 벌여 큰 피해 없이 적을 격퇴하고 고려의 황금기를 가져다 준 명장 강감찬은 총점 이십삼 점으로 사 위에 랭크되었습니다.